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십구 쪽, 구약성경 천십구 쪽 제가 봉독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어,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어, 해가 바뀌었는데도 아, 우리에게 이, 어, 새로운 희망 혹은 어, 뭐랄까요, 어, 좀 어, 긍정적이고 어, 더 나은 것에 대한 어떤 어, 목적 혹은 목표를 가지고 막 이렇게 이 부풀어야 되는데 어, 들려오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오히려 그 반대의 소식들이 더 많이 들려옵니다. 어, 뭐 새해가 되면 새해 특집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티비나 뭐 매스컴에서 많이 이제 신문에 이런 데서 많이 어, 뭐 소위 전문가들이 나와서 이제 진단을 많이 하죠. 어, 진단을 많이 하는 특히 뭐 대부분의 이 특집이라는 게 이제 이 경제 전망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 살림살이가 좀 나아질 거냐 말 거냐 뭐 이런 이야기들. 또 이제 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남북 간의 그 대치 관계에 있으니까 남쪽과 북쪽 사이에 얼마나 아, 이게 평화롭게 잘 지날 것이냐 뭐 이런 이야기. 뭐 이런 이제 또 이제 우리 국내적으로는 어, 이 잘 사는 사람들과 못 사는 사람들, 이 빈부격차가 얼마나 잘, 어, 조화롭게 잘 돼서 모든 사람들이 다, 어, 평안하게 잘 살 수 있는, 어, 그런 나라가 될 것인가. 아, 이것을 이렇게 이 연초에 많이 이제 대담도 하기도 하고 전문가가 이런저런 전망치를, 어, 밝히고 있는데, 아, 늘 그래 왔던 것 같은데요. 올해도 여전히 우리에게 이 좋은 소식들, 기쁜 소식들, 뭐 긍정적인 것보다는 오히려 더 이제 부정적이고 또 어렵다, 힘들다라는 이야기들만 자꾸 더 나오고 있고, 또 우리 스스로도 참 힘들다라고 이제 느끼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삼 년을 이렇게 이제 지나왔는데요. 또 아직도 계속 이제 되고 있죠. 어, 아직도 뭐 여러분들은 백신을 몇 차까지 맞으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계속, 어, 고위험군들은 빨리 맞으라, 뭐 하라, 아, 그렇게 계속 나오고 있고, 또 무슨 변이 무슨 변이 이름도 이제 뭐 얄궂게 만들어가지고 <laughs> 이제 외우지도 못하겠어요. 이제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어, 그렇게 나오고 있고, 또 중국은, 어, 제로 코로나 이렇게 한참 해서 뭐 그 봉쇄하고 야단이더만 갑자기 확 풀어버렸죠. 어, 이제 더 이상 중국은 코로나 카운트를 안 합니다. 어, 카운트를 안 하니 코로나 환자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없어요. 자기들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난리가 났죠. 공항에서 이제 막고, 어, 중국에서 오는 사람들 네 명 중에 한 사람은 양성자다. 아, 무증상이지만 양성자다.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야단이 나서 그들을 또 격리하고, 또 격리한 사람이 또 도망가다가 또 붙잡혀 오고 뭐 이, 이 별 이제 난리가 이런 난리도 없습니다. 그런데 삼 년 전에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는 어, 정말로 이 세상이 큰일 난 것처럼 어, 이 사람이 택시를 타고 어디로 갔냐, 뭐 어떻게 됐냐 다 추적하고 또 그냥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래 와요. <laughs> 별거 아니네요. 어, 뭐 대부분 다 뭐 코로나가 뭐 대수인가요? 뭐 이런, 이런 식의 이제 그런 마음이 뭐 걸려도 며칠 쉬면 낫지 않나요? 뭐 이런, 이런 게 이제, 어, 돼 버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코로나 때보다도 더 힘들게 지금 이 경제적인 사정이 너무 안 좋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어, 이 금리가 이제 오르면서, 어, 이제 서민들이 살기가 점점점 어려워진다. 특히 기업하는 사람들이 더 이제 이 대출을 못 받아서 힘들다. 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한 지가 벌써 이제 일 년이, 일 년이 넘었나요? 어떻게 나요? 아직 일 년 안 됐나요? 십, 십일 개월인가 뭐 하여튼 뭐 전쟁한 지가 벌써 또 이제 그 한 일 년 가니까 이 세계 곡물값이 뭐 올라가지고 지금 밀가루 값이 뭐 사십 퍼센트나 더 올라가고 그래서 어, 동네 짜장면이 어, 지금 뭐 평균 육천오백 원, 칠천 원 이렇게 하고 있고 우리 동네만 해도 웬만큼 가면 어, 중국집 가서 뭘 먹으려고 하면 기본이 이제 만 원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뭐 좀 괜찮, 그러니까 그냥 요리가 아니고 그냥 면인데도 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짜리 면이 수두룩하고요. 어, 뭐 웬만한 식당 가서 뭐 예를 들면 가장 기본적인 백반도 지금 팔천 원으로 하고 조금 뭐 다른 거 하나 예를 들면, 어, 고기라도 하나 생선이라도 하나 올리면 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왜 자꾸 물가가 자꾸 이제 올라가고 다른 건 다 올라가는데 소위 이제 내 월급은 안 올라가고 <laughs> 내 수입은 늘 그대로고 수입이 그대로니까 결국은 수입이 줄어든 거잖아요. 뭐 이런 이제 막 어려운 이제 막, 어, 넘어가고, 아, 있습니다. 이 연초에 우리가 막 새해 희망을 품고 막 이렇게 원래는 이런 계획을 세우고 저렇게 해야지 뭐 이렇게 만들어야지 하는 그런 것들이 자꾸 이제 위축되면서 지금 상태로 그대로, 어, 소위 말해서 견디기만 해도 버티기만 해도 좋겠다. 뭐 이런 이제 심리가 우리들에게 에, 많은 것 같습니다. 당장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그 중에서 이제 어, 저 전쟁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요. 어, 그쪽에서 전쟁하니까 또 저 북한에 있는 또 어, 얄궂은 친구가 또 자꾸 이제 <laughs> 우리도 있다. 미사일 매일 쏘아대고 또 무인기가 왔다 갔다 뭐 어쩌다 참 불안하기 그지 없지요. 어, 그런데 확실한 것은 우리 남한이 북한보다 몇 배나 더 잘 살까요? 혹시 아셔요? 그, 어, 현대전은 어, 전쟁을 치려면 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 이래저래 뭐 뭘 이제 전쟁에 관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쭉쭉 나오길래 한번 이렇게 봤더니 어, 우리나라에 이제 탱크가 있죠. 탱크. 어, 탱크 한 대가 얼마인가 봤더니 백억이더라고요. 최하가 백억. 십억이 아니고 백억이래요. 탱크 하나 굴리는데 그 백억이라는 단, 돈을 이제 우리는 이 뭐 숫자만 있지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지거나 이렇게 해본 거기에 <laughs> 이 상상이 안 가죠. 그, 그 가장 기본적인 탱크가 백억이면 비행기는 얼마일까요? <laughs> 네? 그 비행기에 달을 달려 있는 뭐 미사일이니 뭐니, 옛날 저희들이 이제 군 생활할 때 이제 오십오 밀리미터 박 그거 포를 한번 쏘면 한 방 뻥 쏠 때마다 쌀 한 가마가 푹 날아간다 그랬어요. 장로님 때는 어땠나요? 그 포 한 발 그 연습할 때 그래서 어 연습도 제대로 이제 못했던 그런 어 뭐 그러니까 그냥 모형 갖고 연습하고 뭐 이랬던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격 연습할 때 총알 한 개가 뭐 그때 신탄진인가 뭔가 담배가 있었잖아요. 그 담배 한 갑 값이다. 뭐 이렇게 뭐 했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벌써 한 사십여 년 어 전인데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하고 걱정스러워 뭐 핵이 있다 뭐 있다 많이 하는데 그건 서로 알아달라는 그런 이제 이 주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적어도 어 그 부분에서는 우리가 조금 안심을 하면 어 그게 너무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특히 어 우리나라에는 어 미국 기업들 또 중국의 어 많은 이제 소위 동포를 비롯해서 중국 사람들, 세계적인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특히 제가 늘 농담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 대림동은 어, 적어도 미사일 공격은 절대로 받지 않을 것이다 <laughs> 라고 어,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합니다. 좌우지간 이, 이 전쟁이니 뭐니 어렵다 힘들다는 소식들이 우리에게 늘 이렇게 해서 우리를 이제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아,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는 아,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이렇게 부릅니다. 야곱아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보면 이스라엘아 이렇게 이름이 바꿔집니다. 창세기를 읽다 보면 야곱과 이스라엘, 어, 혹시 아시나요? 같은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에요?
같은 사람이죠. 야곱의 이름의 뜻이 이 뭔지 혹시 아시나요? 야곱. 발 뒤꿈치를 잡았다, 혹은 속인다, 뭐 사기꾼, 뭐 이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야곱은 형 에서의 뒤꿈치를 잡고 나와서 늘, 어, 이제 형에게 눌렸으니까 어떻게든 형을 이겨 먹으려고 이제 꾀를 많이 쓰다 결국은, 어, 어머니와 이렇게 합작을 해서, 어, 아버지 에서를 속이고 이제 장자의 축복권을 받잖아요. 그 축복을 받는 게 장자가 된 것도 아닌데 괜히 그냥 그, 그거라도 나는 있어야 되겠다고 이제 이런 욕심을 부리다가 형의 미움을 받아서 쫓겨가잖아요. 쫓겨가서 외삼촌 집에서 살았는데 이 외삼촌 라반은 야곱보다 더 한 수 위죠. 그 야곱을 계속 속이잖아요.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야곱만큼 열심히 연애를 하면 <laughs> 못 이룰 게 없다. 거기서 칠 년을 하루같이라는, 하루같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라헬을 사랑해서 칠 년을 하루같이, 어, 외삼촌의, 어, 집에 머슴을 살잖아요. 돈 한 푼 안 받고 열심히 일해주고 칠 년 동안 일해줬는데 첫날 밤에 들어오니까 누가 들어왔어요? 라헬이 들어왔어요? 레아가 들어왔어요? 언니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또 계약을 하잖아요. 칠 년을 더 해라. 십사 년을 해라. 그 십사 년 동안 야곱이, 어, 무료 봉사를 해주고 아내 라헬을 얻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야곱에게 약속한 여러 가지 라반과의 그 약속이 다 틀어지면서 계속해서 속임을 당하다가 결국은 야반도주하잖아요. 야반도주해서 오는데 이제 뒤에 이제 라반이 쫓, 쫓아오고 쫓아오는데 이제 라헬이 그 이제, 어, 기지를 발휘해서 이제 자기 아버지를, 즉 이제 이 외삼촌을 이제 돌려보내죠. 이 도망온 것이 아니고 훔쳐온 것이 아니라 다 내 것을 가지고 이제 나는 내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거기와는 이제 전쟁을 하지 않고, 어, 갑니다. 그런데 이제 에서를 만나러 가야 돼. 형을 만나러 가야 되잖아요. 형을 만나러 가는데 형은 이제 야곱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를 이끌고 이제 마중을 나오잖아요. 이놈은 자식, 이제 한번 보자. 야곱이 이제 위기를 느끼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과 씨름하잖아요. 하나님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절대로 하나님을 놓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붙들고 계속 밤새워, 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야곱의 환도뼈를 치기도 하고 이렇게 안 된다고 하지만 야곱이 끝까지 매달리죠.
그래서 어, 야곱이 이름을 얻습니다. 뭐라고요? 이스라엘로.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뭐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입니다. 진짜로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걸까요? 아마 어, 우리 후구영 장로님이 우리 재하랑 씨름을 한번만 반, 하시면 반드시 질 겁니다. 그죠? 재하랑 씨름하면 져요. 손자를 이길 수 없어요. 끝까지 매달리니까 이길 때까지 합니다. 딱 그 마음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그죠? 야곱이 축복을 안 하면 내가 안 놓겠다고 하니까 손자가 달라붙어서 아들이 달라붙어서 나 이겨 먹으려고 팔씨름하자 뭐하자 해서 했는데 진짜 져서 진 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 알았다. 네가 이겼다. 이거잖아요. 이게 야고바라고 부르는 뜻과 이스라엘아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야곱 같은 존재였고 또 오늘 지금 여기와 앉아 있는 이 자체가 이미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즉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야, 괜찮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그 뒤에 뭐예요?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내가 뭐 지금 뭐 이렇게 어렵다 저렇게 힘들다 뭐 몸에 어떻다 뭐 많은 그런 우리에게 고민과 걱정과 근심이 있어도 우리가 야곱이었던 존재가 이스라엘이 된 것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너는 내 것이라고 붙들어서 지금 여기에 앉혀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올 한 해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서 꼭 찍어서 불러서 내 것이라고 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것은 매주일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가 중요한 거죠. 우리가 집에서도 그것을 알 수가 있고 깨달을 수가 있어. 혼자서도 기도하면서 그것을 알 수가 있어. 그러나 더 확실한 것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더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거죠. 확신을 가지는 거죠. 오늘 어, 이 자리에 참석한 이 모든 우리 대림동교회 식구들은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라는 그 응답을 확실히 다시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한 해를 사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나아가는 우리가 아, 되었으면 좋겠다. 자, 그 뒤에 말씀이 이어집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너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고 불 가운데 지날 때 불이 너를 어떻게 한다고요? 사르지도 태우지도 못할 것이다. 자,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야곱, 야곱이 이스라엘이 됐어요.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겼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곱에게 고난이 없었느냐? 아닙니다. 야곱의 삶을 보세요. 끝까지 힘들었습니다. 창세기 저 뒤쪽에 보면 이제 야곱이 이제 바로왕 앞에 섰을 때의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 나이가 지금 일백삼십오 살입니다. 그런데 험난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돌아와 보면, 돌아보면 모든 시간들이 다 험난한 시간입니다. 즉 살아있다는 자체가 고난이라는 거죠. 살아있다는 자체가 축복이기도 하지만 살아있는 자체가 모든 고난을 이겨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겨울이라서 모든 땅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근데 꽁꽁 얼는 것으로 다 생명이 죽고 없나요? 아니잖아요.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봄에는 반드시 싹이 올라오는 거죠. 그렇잖아요. 말씀하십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불 가운데로 지날 때도 지켜주겠다. 도와주겠다. 그 믿음을 가진 자가 우리입니다. 환경이 변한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지금 이천이십삼 년 누구에게나 다 어렵다, 힘들다, 뭐 인플레이션이다, 뭐다 다 똑같아요. 그런데 너는 내 것이라고 확정된 우리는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힘이 있다는 거죠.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죠. 그 마음으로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다시 나아가는 겁니다. 그 뒤에 말씀을 볼까요? 제가 이 이사야 사십삼 장은 아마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말씀이고 뭐 늘, 어, 알고 있고 또 이 본문의 말씀을 한두 번 안 들어본 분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읽다가 눈에, 어, 탁 띄는, 어, 그런 이제 구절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너를 대신한, 대신한다는 그런, 어, 말이 있더라고요. 자, 우리가 크게 보여지고 우리가 이게 큰 걱정이라고 하는 그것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별것 아니라는 것을 자꾸 보여주는 거죠. 지금 오늘 이사야서 사십삼 장이 쓰여진 이 본문의 배경은 뭐냐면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 나라가 아직도 포로로 잡혀 있을 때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북왕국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멸망을 하고 남쪽 왕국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멸망을 해서 지금 잡혀가가 있는 상황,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린 상황이었어요. 모든 백성들이 지금 식민지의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 말씀하시는 거죠. 얼마나 옆에 있는 주변에 예를 들면 국군을 가지고 있고 당시에 여기 보면 애굽이라는 나라도 나오고 구스도 나오고 스바라는 여러 나라가 나옵니다. 당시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강대국이었습니다. 큰 나라였습니다. 부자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나라들을 너를 대신해서 속량하고 너를 구원해 주겠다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너를 대신해 주겠다. 내가 뭐라고? 왜? 다음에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씀을 읽다가 굉장히 큰 어, 어, 은혜를 받았는데요. 사 절 말씀입니다. 아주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뭐라고요? 하나님 눈에, 하나님이 나를 볼 때 어떻게 본다고요? 보배로운 존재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냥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보배롭게 생각을 한다. 또 그 다음에 존귀하게 생각한다. 귀하게 여긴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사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죠. 하나님의 보배로움을 받는, 하나님의 존귀함을 받는 자. 뭐 어떤 난관도 어려움도 넉넉히 극복할 수 있겠죠. 이겨낼 수 있겠죠. 자, 나는 하나님 앞에 보배로운 존재다. 하나님의 눈은 내 것이라 선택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배로운 존재로, 존귀한 존재로 하나님이 나를 어, 하나님의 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다시 읽어볼게요. 사 절입니다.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아, 아마 이런 마음일 거예요. 부모가 자식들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넘어서 사랑은 내리사랑이라 그러잖아요. 손자를 보는 마음, 손녀를 보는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과 좀 닮았을까? 그거 아닐까요? 더, 더 그런, 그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런 마음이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야곱이라 부르고 이스라엘이라 부르고 우리를 어려움에서 건져내고 또 지나가게 하시고 보배롭다 그러고 존귀하다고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가? 그 답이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이것 때문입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배롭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일 절로 돌아와 볼게요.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를, 하나님 이름을 부르는 우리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너는 내 것이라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사는 동안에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손에 붙잡힌 자로서 한 해를 넉넉히 승리하는, 넉넉히 모든 것들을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는 내 것이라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신 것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야곱 같은 존재였으며 또 이스라엘 같은 보잘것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배롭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더 큰 은혜와 더 큰 은총이, 더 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녹록지 않은 한 해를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우리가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일어나게 하시고, 어떤 고난 속에서도 찬송을 그치지 않게 하시고, 어떤 낭만 속에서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너는 내 것이라 하신 주의 그 놀라운 뜻을 아름답게 펼쳐내는 우리 대림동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